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욥기 7장 1절에서 22절 1절까지 본문 전체 말씀인데 읽기는 11절부터 읽겠습니다. 욥기 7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 네, 읽기는 우리가 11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서로 나누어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람이니이까, 바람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나를 도우소서. 내 나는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주시고
아침마다 검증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사하시며 내가 어찌하였는들 주께 무슨 행하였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마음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함께 읽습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우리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솔직해지기. 네, 하나님 앞에서 솔직해지기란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딛고 살아가다가 나의 삶이 다른 사람의 삶과 유난히 비교될 때가 있습니다. 주로 그렇게 비교될 때는 내가 잘 되고 형통하고 내 삶이 어려움이 없고 또 힘겨움이 없을 때가 아니라 오히려 내 삶이 어렵고 힘들 때 내 속에 이렇게 비교의식이 찾아옵니다. 내 삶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왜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하는 일마다 잘 될까? 나는 삶 속에서 근심과 걱정이 끊이지를 않는데 저 사람은 아무런 걱정도 없어 보이고 어떻게 저렇게 평안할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신 적이 없으신가요? 있으시죠?
똑같이 하나님을 믿고 똑같이 교회 생활하는데 저 집사님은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 같고 나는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것 같고, 저 집은 우리 집하고 비교했을 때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저 집은 맨날 행복해 보이는데 우리 집은 맨날 불행해 보이고, 그런 감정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삶 속에 가만히 허무감이 찾아오기도 하고 자괴감이 찾아오기도 하고 좌절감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또 이러한 자괴감이나 좌절감이나 허무감이 우리 마음속에 쌓이다 보면 우리는 때때로 내 삶에 대해 분노하기도 하지만 미래에 대한 소망도 없이 두려움에 떨기도 합니다. 가끔 가다가 화를 잘 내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화를 잘 내는 사람. 예전에는 화를 잘 내는 사람을 제가 만나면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어우, 무서운 사람이구나. 성격이 되게 급한 사람이구나. 아니면 좀 그 안에 폭력성이 굉장히 많이 내재되어 있는 사람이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면 속에 상처가 많구나. 속에 두려움이 많구나. 그 속에 말 못할 삶의 어려움이 있구나라는 게 오히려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보통 특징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많은 사람들, 삶에 대한 비교의식이 많은 사람들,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늘 책임을 돌릴 대상을 찾습니다. 내가 일이 어려울 때나 일이 잘 안 될 때나 뭔가 삶의 어려움을 느끼면 내 탓이라, 처음엔 내 탓을 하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다른 사람을 탓하기 시작하죠. 가장 가까운 나로부터 시작해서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모든 사람들에게 책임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내 탓이야 라고 했다가 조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나를 만드는, 나를 키운 내 부모 탓이야 라고 했다가 또 그 부모님 탓하다가 누구 탓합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탓하기 시작하다가 점점 확장되어 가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이제 탓할 사람이 없으면 내 주변에서 찾습니다. 아, 그때 내가 저 사람을 안 만났어야 되는데, 그때 내가 저 사람하고 같이 일을 안 했어야 되는데, 저 사람 탓이야. 이렇게 탓을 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다른 사람으로 탓을 돌리기 시작하면 조금이라도 자신에 대한 책임감을 덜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잘못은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할수록 마음이 가벼워지고 삶의 형편이 조금은 나아져야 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렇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더 깊은 부정적인 감정이 찾아오지요. 분노와 서러움이 삶의 중심에서부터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가끔 가다가 술 취한 분들이 저한테 상담해 올 때가 있어요. 전화로. 저를 아는 분들이 술을 강하게 드시고 막 전화를 합니다. 그러면서 전화하면서 목사님 처음에 이러죠. 그러면 벌써 느껴지죠. 아, 한잔 하셨구나. 네, 말씀하세요. 그러면 제가요, 제가요 그러면서 본인 속에 있는 상처를 말씀하시죠. 처음에는 속에 화난 것을 말씀하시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전화기를 붙들고 막 우실 때도 있습니다. 그 서러움을 못 이기셔가지고 통곡하실 때도 있습니다.
점점 분노와 서러움이 삶의 중심에서부터 차오르기 시작하는 거죠. 점점 자기 스스로를 고립시키기도 합니다. 자기 자신을 비하하는 마음을 자기의 정체성으로 착각하는 심각한 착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런 분들의 공통점은 마지막에 뭐라고 말하냐면, 나 하나 죽으면 끝나지요. 나 하나 없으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아요. 그게 옳지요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 속의 욥이 지금 그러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자신에게 쉬지 않고 고통을 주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향해서 한순간도 자신의 시선 속에 놓치지 않으시면서 욥 자신을 감시할 뿐만 아니라 공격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향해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감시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니, 하나님께서 생각하실 만큼 내가 그렇게 가치 있는 존재가 아니니 나를 이제는 좀 내버려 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떻게 말을 하고 있냐면, 자신에게 더 이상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우지 말고 자신을 하나님의 과녁으로 삼지 말고 공격하지 말고 죽도록 내버려 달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죽음을 허락해 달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욥은 11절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지금 불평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1절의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불평하리이다. 욥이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욥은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욥의 변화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분명히 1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의인이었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의로운 사람이었고 욥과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신 적이 없다라고 말했는데, 지금 11절에서 욥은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가 내 입을 도저히 못 닫겠습니다. 내가 더 이상 침묵하지 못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얼마나 아픈데 너무 아파서 이제 나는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누구를 향해서요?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욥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게 변하셨습니까? 정말 욥이 의인입니까? 지금까지 욥이 보여주었던 모습은 전부 위선이 아닐까요? 하나님도 잘못 알고 계셨던 것 아닐까요? 그 스스로의 입술에서 하나님, 내가 불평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성모독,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불평과 원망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불신앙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감사를 잃지 않는 것이 신앙이라고 배웠습니다. 마음의 불평과 원망은 사탄 마귀가 우리 마음과 삶의 자리에 뿌려놓은 독과 같은 씨앗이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욥은 어떻습니까?
욥은 어떻습니까? 정말 의인입니까, 여러분? 정말 정의로운 사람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는 사람입니까? 이런 관점으로 본다면 욥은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의심이 들지 않으세요? 저는 의심이 드는데요. 성경은 욥은 분명히 의인이라고 했는데 지금 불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갑자기 혼란스러워지죠. 하나님께 불평하고 차라리 죽여달라고 말하는 욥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며 감사하지 못하는 욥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우리 스스로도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혼란스럽고 헷갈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오해로부터 비롯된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성경은 하나님은 정직함을 요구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3장 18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여기서 이같이 되리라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번성하게 된다는 말씀인데, 그 전제 조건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명령을 지키며 정직하게 행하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7편 10절에서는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시편 84편 11절에서는 하나님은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전도서 7장 29절에서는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정직의 관점에서 본다면 11절에서의 욥의 고백은 정직한 고백입니까? 위선적 고백입니까? 정직한 고백이죠. 정직한 고백이죠. 자, 이 정직한 고백을 불신앙으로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히려 신앙적이지요. 오히려 불신앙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평하지 말아야 된다, 원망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할 때 그 기준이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잘 살펴봐야 됩니다. 내가 세속적으로 채워지지 않는 것 때문에, 내 욕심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탐심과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과 내가 가지고 있는 세속적인 그것을 바라는 그 마음이 이루어지지 않으므로 불평하고 원망한다면 그것은 불신앙입니다. 그것은 불신앙입니다. 그러나 욥의 경우처럼 내 삶에 찾아온 알 수 없는 고난과 알 수 없는 괴로움과 알 수 없는 삶의 어려움 때문에 그 어려움을 도저히 토해낼 곳이 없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앞서 우리가 살펴본 말씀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모습인 것입니다. 그것은 신앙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에게 정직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정직이란 어떤 정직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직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직은 말씀 앞에서만의 정직함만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보다 훨씬 넓은 의미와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종교적인 율법적인 정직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정직에는 솔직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바라보실 때 우리의 삶의 솔직한 모습을 가지고 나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늘 감사해야 할 우리의 주님이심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욥처럼 고통의 순간에 느끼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린 아이 하나가 있습니다. 조그만 아이 하나가 부모에게 서운한 마음이 생기면 어떡합니까? 부모에게 서운한 마음이 생기면, 예를 들어서 조그만 아이 하나가 옆집 아이가 가지고 노는 물총을 봤어요. 무더운 여름에. 나도 저 물총이 너무 갖고 싶어요. 근데 엄마, 아빠한테 막 갑니다. 아빠, 나 저 물총 사줘. 저 물총 사줘. 그런데 아빠가 안 돼. 안 돼. 그럼 애가 어떻게 합니까? 조그만 아이가 아빠 미워. 아빠 싫어. 막 돌아서서 울죠. 그때 아빠가 볼 때 어떻습니까? 그 아이가 아빠 미워. 이런 아빠에 대한 불경한 태도가 어디 있냐고. 내가 지금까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오늘부로 너 호적에서 이름 빼버릴 거야. 이런 부모 없습니다. 이런 아버지 없죠. 오히려 아이가 우는 모습 보고 아, 정말 갖고 싶었구나 이러면서 진짜 가지고 싶었구나 안고 가서 당연히 사주겠죠. 반대로 조그만 아이가 옆집 아저씨가 총을 가지고 노는 걸 봤어요. 진짜 총을 가지고 노는 걸. 그냥 아빠한테 와가지고 아빠, 나 저 총 사줘. 저 총 사줘. 근데 아빠 사주지 않죠. 당연히 안 사주죠. 근데 애가 돌아서서 아빠 미워 하고 울고 있으면 아빠는 어떡합니까? 아빠는 어떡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에게 물론 사주진 않습니다. 안아줍니다. 아이가 아빠를 향해서 밉다라고 말했다고 해서 그 아이를 미워할 아버지가 누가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욥이 지금 그런 하나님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내 모든 속내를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처럼, 아버지처럼, 엄마처럼, 때로는 이웃집 아저씨, 아줌마가 되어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성난 감정, 분노하는 감정, 고통스러운 감정, 아프고 서러운 감정까지도 다 받아주실 수 있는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와 친밀한 관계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다른 종교의 신들과 가장 구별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와 친밀감을 가지고 계세요. 하나님은 박제되어 있는 어떤 조각상이 아니고, 하나님은 관념 속의 어떤 신이 아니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우리 생활 속에서 함께 생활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조차도 헤아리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서러운 마음조차도 헤아리시고, 우리의 화나는 마음조차도 헤아리시고, 우리의 괴로운 심정조차도 헤아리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울 때 있습니까? 내 뜻과 반대로 이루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한숨을 쉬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왜 나만 이렇습니까? 왜 우리 집만 이렇습니까? 왜 나만 안 됩니까? 라고 불평할 때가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불신앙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랬구나, 그랬구나, 네가 이렇게 힘들었구나, 네가 이렇게 괴로웠구나, 그랬구나, 그랬구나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 곁에서 함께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안에 성령님으로 계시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모든 속사정을 하나님께 아뢰어주시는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그 친밀감으로 우리 곁에 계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참 제가 좋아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생활 가운데 함께 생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하나님 또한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할 수 있다는 말씀은 단순히 물질이나 소원을 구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형편을 토해낼 수 있다는 의미까지도 포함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하나님을 향한 욥의 고백은 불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배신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고통 속에서 찾아오는 육체적 괴로움, 정신적 괴로움을 하나님을 향한 절박한 신앙으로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종교적 우상이 아니며 관념 속의 신도 아니며 삶 속에서 함께하고 계신 살아계신 주님이시기에 모든 것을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담이지만 지난주에 제가 일을 하는 현장에서 딱 갔는데 지금까지 제가 만난 현장 중에 최악의 현장이었어요. 새로 지은 아파트인데 전기 누전이 10군데에서 뜨는 거예요. 총 10군데의 전선을 다 뽑아내야 됩니다. 길이로 따지면 한 200m 정도를 뽑아내야 돼요. 근데 이게 잘 빠져주면 다행인데 그런 아파트일수록 정말 안 빠집니다. 공사 중에 전선이 눌려있을 가능성이 되게 많거든요. 또 그날따라 얼마나 더웠는지 그 바깥에서 뜨거운 열바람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선을 이제 두 사람이서 이렇게 뽑아내기 시작합니다. 꼼짝을 안 해요. 진짜 꼼짝을 안 해요. 야, 등에서 식은 땀이 흐릅니다. 앞에서는 더워서 땀이 흐르고 등에서는 식은 땀이 흐르고, 이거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자, 돌리면서 어떻게 했을까요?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기도가. 하나님 제 옆에 계시죠? 제 옆에 계시죠? 하나님 이거 진짜 안 빠져요. 진짜 안 빠져요. 하나님. 진짜 안 빠져요. 이거 어떻게 빼야 돼요? <laughs> 어떻게 빼야 돼요? 그 같이 일하는 친구가 저쪽에서 옆에서 아, 정말 꼼짝을 안 해요. 꼼짝을 안 해요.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나도 꼼짝 안 해. <laughs> 나도 꼼짝 안 해. 네. 그러면서 그 전선을 이렇게 당기는데 둘이서 이제 반복적으로 저쪽에서 조금 당기고 이쪽에서 조금 당기고 그 일을 이제 한 시간 내내 하는데 한 5cm 빠져나오더라고요. 한 5cm 빠져나오더라고요. 또 기도했어요. 하나님 지금 제 옆에서 보고 계시죠? 제 땀 보이시죠? 땀 보이시죠? 저 이렇게 지금 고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야 돼요. 도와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시도를 하는데 쑥 뽑혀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쑥 뽑혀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제가 또 한 번 속으로 고백한 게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함께 생활하시는 하나님, 내 삶의 자리에서 늘 내 옆에 계시는 하나님, 늘 내 음성을 듣기 원하시며 내 속사정을 알기 원하시는 하나님, 욥은 그 하나님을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욥의 불평은 단순히 자기 소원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당신의 자녀인데 지금 이렇게 괴롭습니다. 이렇게 제 삶이 비참해졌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제 내가 이 괴로움과 이 고통 때문에 더 이상 이 땅에서 숨쉬는 것조차 힘드니 하나님 차라리 저를 데려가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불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불평이라고 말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람 앞에 나의 감정, 나의 고통, 나의 상처를 쏟아부으면 당장은 마음의 시원함을 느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자칫 그것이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더 큰 상처와 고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절대적으로 선한 존재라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호세아 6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아멘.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내 삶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내려놓고 보여드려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약속하고 있죠. 내가 싸매어 줄 것이고 내가 치료해 줄 것이고 다시 살릴 것이며 다시 내 앞에서 살 수 있도록 일으켜 세워주리라. 일으켜 세워주리라. 그렇습니다. 본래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가 바로 이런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누가 만들 수 있을까요?
내가 만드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의 임재를 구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계신 그 삶의 자리가 힘들고 어려울수록 그 자리에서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성령님의 임재를 구해야 합니다. 성령님, 지금 내가 괴로운 가운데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죽을 만큼 고통스럽습니다. 이곳에 주의 성령이 필요합니다. 성령님, 이곳에 와 주시어서 이 내가 머물고 있는 이 고통의 자리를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리로 만들어 주십시오라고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신앙생활을 한다면서도 우리는 정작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감정과 고통을 감추거나 하나님은 이해하지 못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외로 이런 분들 많이 만납니다. 하나님 앞에 솔직해지는 것이 불신앙이라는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삶과 멀리 있는 분이라고 오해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런 생각 때문에, 잘못된 이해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서 분명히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속에서 일하지 못하시는 것입니다. 신앙은 삶의 이야기 그 자체입니다. 신앙과 삶은 분리되어 병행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과 삶은 하나이며 삶은 신앙에 속한 것입니다. 이걸 분명하게 우리는 이 사실을 마음속에 새겨놔야 됩니다. 삶과 신앙은 병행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삶이 신앙 안에 속하는 겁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삶은 신앙 안에 속한 것이다. 신앙이 삶에 속한 게 아니에요. 삶이 신앙 안에 속한 것입니다. 신앙에 속해 있는 삶이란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진정한 주님으로 모실 뿐만 아니라 내 삶의 모든 영역에 대해 하나님께 말할 수 있고 하나님과 의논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 그대로 솔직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에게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기 아시는 목사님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가 목사님이 되셨는데, 목사님이 되시고 나서도 한참 굉장히 좀 근본주의적이고 율법적인 목사님이셨대요. 그러다가 이분이 꿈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꿈에서 나는 살아있는 하나님이다 그러셨대요. 그래서 이분이 꿈에 깨고 나서 충격을 받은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목사였는데 하나님을 살아계시다고 인정을 했던가 안 했던가. 그러면서 그분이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군요. 진짜 살아계시군요. 그러면서 그분이 길을 걸을 때마다 요러고 걸었대요. 이게 뭔지 아세요? 손잡고 걷는 거. 나는 오늘도 하나님과 손잡고 걷는다. 그러면서 누가 보면 꼭 미친 사람처럼 이러고 하다 하나님, 하나님 이러고 다녔대요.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근데 이 이야기가 그냥 우스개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내 삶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속상한 일 많으시죠? 여러분 속에 어릴 때부터 쌓아오고 응어리진 상처들 있으시죠? 때로는 살아가면서 정말 괴롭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으시죠? 그죠? 더 이상 마음에 쟁여놓지 마십시오. 사탄은 그것들을 이용해 여러분을 공격합니다. 그것을 화와 분노로 풀어내라고 유혹하고 술과 같은 약물 중독으로 잊을 수가 있다고 속삭이고 잘못된 나쁜 습관을 통해 고통을 해결할 수 있다고 미혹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또 다른 화를 반드시 불러일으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욥에게서 배우십시오. 욥처럼 하나님께 솔직하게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있는 모습 그대로 솔직해질 때 하나님께서 해결의 길도 반드시 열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고백의 대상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내 속마음을 가장 잘 알아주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당신의 넓은 가슴으로 안아주시고 반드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그 증거가 욥이죠. 욥이 오늘 11절과 같은 말씀을 했다고 해서 욥기 40장의 결론이 욥의 불행으로 끝났습니까? 아니면 욥의 새로운 시작으로 끝났습니까? 새로운 축복의 시작으로 끝이 났죠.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한 주간 우리가 살아내야 합니다. 또 한 주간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날지 모릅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 생활 속에 계신 함께 생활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힘들 때마다 말씀하시고 때로는 너무 힘들면 그냥 하나님을 향해서 너무 하시네요 라고도 말씀하셔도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당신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상처, 우리의 아픔, 우리의 고통, 우리의 괴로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해결해 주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과 함께 또 한 주간 열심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때로는 살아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너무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불평할 때도 있고 하나님한테 원망할 때도 있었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의 신앙으로 받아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안아주신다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고백할 하나님이 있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 생활 속에서 함께 계시는데 우리가 잊어버리고 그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함으로 인해서 내 속에만 쌓아두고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내 마음의 병이 되기도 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망가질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털어놓을 수 있는 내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도 나를 받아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배웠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말하고 솔직히 드러내고 고백하고 상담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